네, 여러분 오늘 우리 반에 새로운 전학생이 왔어요. 어, 노아야, 우리 반 친구들에게 자기소개 한번 해줄래?
안녕, 난 노아라고 해.
여러분 혹시 노아에게 궁금한 점 있나요?
노아야, 넌 어디에서 왔니?
난 모로코에서 왔어.
와, 한국어 정말 잘한다.
고마워. 난 아버지가 한국분이셔서 한국어를 아버지께 배웠어.
노아야, 혹시 친구들에게 궁금한 거 있니?
음, 한국과 모로코의 문화가 달라서 궁금한 게 많아요. 그 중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국가 상징물인가? 상징물인가? 아무튼 그게 궁금한 것 같아요.
음, 좋은 질문이구나. 여러분 중에 노아가 우리나라 상징물이 궁금하다고 해줬는데 우리나라 상징물을 소개해줄 친구가 있을까요? 허허, 아무도 모르는 건가요? 아, 참, 이거 큰일이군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상징물을 모르다니. 그렇담 오늘 숙제입니다. 학교 안에서, 여러분들 학교 안에서 우리나라 오 대 상징물을 스스로 한번 찾아보세요.
얘들아, 우리 선생님이 말씀하신 국가 상징물을 찾아볼까? 어? 얘들아!
어? 이건 애국가 소리인데?
어, 맞아. 애국가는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노래 아닐까?
네, 맞아요. 여러분들 첫 번째 상징물을 빨리 찾아주었네요.
선생님!
여러분들이 찾은 것처럼 학교에서는 학급 회의를 할 때 애국가를 불러요. 그리고 학교의 큰 행사, 국경일 기념식, 국제행사, 스포츠 경기 등을 시작할 때도 애국가를 부르죠. 애국가는 안희태 선생님이 작곡하셨어요. 그리고 백 년이라는 세월 동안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우리 겨레와 운명을 같이한 선조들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답니다.
애국가! 그 다음 상징물에는 뭐가 있을까?
찾았다! 태극기야!
아, 맞다. 교실마다 태극기가 있었는데 왜 그걸 몰랐을까?
네, 여러분 벌써 두 번째 상징물을 찾았군요. 그럼 지금부터 태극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극기의 흰색 바탕은 밝음과 순수, 평화를 사랑하는 우리의 민족성을 의미해요. 태극 문양은 음양의 조화, 대자연의 진리 등을 의미해요. 건은 하늘을, 고는 땅을, 감은 물을, 이는 불을 의미해요.
우와, 태극기에 이렇게 다양한 뜻이 담겨 있는지 몰랐어요. 우리 선조들의 훌륭한 정신과 뜻이 담겨 있네요.
선생님, 그럼 태극기는 언제 달아요?
태극기는 주로 국경일에 달아요. 국경일에는 삼일절, 광복절과 같이 기쁨을 표시하는 날과 현충일과 같이 슬픔을 표시하는 날이 있어요. 기쁨을 표시하는 날에는 태극기를 깃봉 끝까지 올려서 달아요. 반면에 슬픔을 표시하는 날에는 태극기의 길이만큼 내려서 달아요. 이를 조기게양이라고 합니다.
태극기를 소중히 하고 태극기에 대한 예절을 지키는 일은 우리나라의 자존심을 지키는 것과 같으며 국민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도리입니다.
태극기!
아, 우리 이제 세 번째 국가 상징물을 찾아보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식물도 있을 것 같은데.
무궁화 삼천리.
혹시 애국가에 나오는 무궁화 아닐까? 그럼 우리 한번 화단에 가서 찾아보자.
좋아!
얘들아, 이거 무궁화 아닐까?
이거 무궁화 맞아.
네, 여러분, 세 번째 상징물인 무궁화까지 아주 잘 찾아주었어요. 잘했어요. 그런데 지금 보다시피 무궁화가 많이 피어있지 않죠?
네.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요.
아쉽죠? 그래서 대신 장소를 옮겨서 무궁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선생님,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수목원이에요. 해설사님 말씀을 들어볼까요?
네, 예로부터 무궁화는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꽃이죠. 아, 여러분들 이 꽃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예, 이와 같이 꽃잎은 예쁜 분홍색을 띠고 있고 그 꽃잎의 안쪽을 보시면 짙은 홍색을 띠고 있죠. 이와 같은 색깔은 우리 민족의 기상을 상징하는 색깔입니다. 무궁화에는 또 영원히 피고 또 피어서는 지지 않는 꽃이라는 뜻이 있죠.
무궁화! 이제 네 번째 상징물을 찾으러 가볼까?
어? 저기 무궁화 비슷한 그림이 있어.
어? 태극기에 있던 태극 문양도 있어. 이게 네 번째 상징물 아닐까?
잘 찾았어요. 이게 바로 네 번째 국가 상징물인 국가문장이에요. 국가문장을 살펴보면 가운데에는 무궁화 꽃잎 다섯 장이 태극 문양을 감싸고 있어요. 그리고 테두리에는 리본이 있고 대한민국이 새겨져 있어요.
선생님, 그럼 어디에서 우리나라 문장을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 문장은 정부 청사, 여권, 공무원증, 훈장증, 표창장, 해외에 있는 대사관 등에 사용돼요.
국가훈장!
너희들 왜 이렇게 힘들어 보이니?
저희가 국가상징물을 찾고 있는데 마지막 한 개를 못 찾겠어요.
그래? 그럼 교장 선생님이 힌트를 줄까?
네!
힌트는 바로 교장실이란다. 아, 교장실에서 찾아보렴.
여기 봐! 대한민국 도장이 찍혀 있어.
어, 그렇네.
네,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우리나라 상징물을 찾았군요. 이 도장은 국새를 사용해서 찍는 거랍니다. 국새는 나라의 중요한 문서에 사용하는 도장이에요. 국가의 권위를 상징하며 나라의 역사성과 힘, 문화를 반영하는 아주 중요한 물건이지요.
국새는 어떤 모양인가요?
국새 손잡이에는 전설에 나오는 봉황이 앉아 있어요. 날개와 꼬리 부분은 힘차며 봉황의 등 위에는 활짝 핀 무궁화가 있어요. 국새의 글자는 대한민국을 훈민정음체로 새겼습니다.
국새는 어디에 사용하나요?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제헌헌법, 훈장증, 대통령이 임용하는 국가공무원의 임명장 등 국가의 중요 문서에 국새를 사용하고 있어요. 국새! 자, 이렇게 지금까지 우리나라 오 대 상징물을 알아보았는데요. 복습하고 싶은 친구들 있죠? 복습하고 싶은 친구들은 큐알코드를 통해서 학습지를 다운받아주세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우리나라 오 대 상징물을 기억해 볼까요?
애국가, 태극기,
무궁화, 국가훈장,
국새! 우리 모두 관심을 가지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관심을 가지고 많이 사랑해주세요.